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일단은 황금 롤러붓 획득하고, 요거는 이제 미술붓이랑은 다르게 아이템용 카트바디죠. 지금 핸들만 레전드로 주고 나머지는 레어로 장착이 돼서 드리프트 920, 가속력 910, 코너링 1005, 부스터 시간 910, 충전량은 아이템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300입니다. 외형은 그냥 롤러붓에다가 금색칠한 거예요. 그냥 금색칠만 한 거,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미사일을 황금 미사일로 변경, 황금 미사일 사용 시 높은 확률로 황금 미사일 획득, 자석 피격 시 실드 획득, 그리고 아이템 슬롯 3개, 물폭탄 물파리 탈출 시 순간 부스터 가능. 기존 롤러붓이랑은 좀 다른 점이, 기존 롤러붓은 물지뢰로 변경이 되는데 바나나가 황금 롤러붓에는 그 기능이 없네요. 뭐 이러면은 그냥 일반 롤러붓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물지뢰 하나 때문에 타는 거 아니었어? 자, 감속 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120 후반, 120 후반, 130, 130, 129. 감속은 130이네요. 130 초반으로 측정이 됩니다. 안정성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반 롤러붓이랑 똑같습니다. 뭔가 황금이라서 조금 더 무겁고 잘 나갈 줄 알았는데, 묵직할 줄 알았는데 똑같습니다. 이거 숏드리프트 안 치고 그냥 직진하면은 요것도 일반 롤러붓이랑 똑같았을 것 같아요. 안정성이 뭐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니다. 일단은 개충은 약간 300이기 때문에 출부랑 같이 개충도 많이 안 좋은 편입니다. 아, 요즘 카트바디들은 스피드전에서도 진짜 좋아. 아, 구독 감사합니다. 와, 천막에서는 거의 붙어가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천막은 원래 좋았나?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304까지 찍힌 것 같은데 방금? 최고속도가 304. 자, 그리고 아이템용 카트바디지만 스피드전부터 한 판만 달리고 나서 아이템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전 멀티방에서 기본적인 차량의 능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가 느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8등으로 시작하는 게, 근데 간지 하나는 최고다. 황금 색깔. 개인적으로 미술붓보다 이쁜 것 같아요. 8등에서 바로 1등까지 와버리네? 이게 핸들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레어 등급이 순정으로 끼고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의 속도가 나와요. 어차피 요 카트바디 타고 노실 분들은 레전드 파츠 박으실 테니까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순정만 타도 빠른데? 황금 미사일이 잘 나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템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나이스. 오? 팀 잡았나? 오, 미사일 바로 나오네? 한 개 먹었는데? 오, 미사일 또 나왔어요? 상천. 와, 야, 황미 너무 좋다.
잠금 있는데? 상천. 아, 이럴 때 일부러 밟을걸. 오케이, 잠금. 잠깐만. 쓱. 아, 우리 팀 뒤로 오면 되는데? 번개 이거 써버렸네? 나이스. 이거 일부러 밟고. 근데 뒷 등수에서는 이게 사이렌이 진짜 사기긴 하겠다. 일단은 경기 초반에 황금 미사일로 다 끊고 나서 게임이 끝나버렸죠? 오! 전설의 황금 용광로? 요 트랙도 재밌거든요? 와, 바로 나오죠? 뒷등수 끊고, 오! 황금 미사일을 사용했을 때 다시 한번 황금 미사일 주는 거. 이것도 확률 되게 높네요. 와, 바꿨는데 또 황금 미사일? 또 황금 미사일? 이거 뒤에 다 끊고 가면은 상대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와, 또 황금 미사일? 야, 다 끊어, 이거 다 끊어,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또 황금 미사일? 야, 이거 다 끊어, 다 끊어. 여기서 물 던져주고 이렇게 한 명 잡았고. 오, 상대팀 장구 왜 이렇게 많아? 나이스 샷. 또 황금 미사일? 아! 삑나도 황금 미사일 한 개 더 나오고. 야, 한 개 더 나이스. 야, 이거 뭐야, 개사기인데? 잡았다. <laughs> 오, 뭐야, 상천이구나.
야, 이거 먹어라 씨. 황금미사일 망미 먹어라 이. 오, 짜릿한 고공비행 재밌는데? 우와, 판단 나이스. 요런 거 그냥 R키 쳐주고 쉴드를 아끼겠습니다. 쌍미니까. 이 차는 뒤에서 놀아야 돼. 뒤에 끊어주고. 아, 쉴드 있네. 나이스. 일미. 안 아파. 1등 쉴드 있을 것 같은데. 오! 삥 났는데 다시 두 개. 너무 좋고. 잘가! 뒤에 끊어, 뒤에 끊어. 으악! 뒤에 끊어, 뒤에 끊어. 나이스 상천. <laughs> 우리 팀 황금알 누구야? 개사기네. 뒤에 끊어. 와! 우리 팀 1등 잡히네? 나이스 번개. 이거 지켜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얘네한테 물! 아, 상천이네? 주셨다. <laughs> 야, 황미 개사기인데? 뭐야. 아, 팀이 졌네. 아, 내가 넌 이긴다. 아, 새로운 적폐 카트바디의 등장이다, 이거. 진짜로.